이십 년 경력 손해사정사 황대표입니다. 영상을 올리다 보니 생각나는 특별한 사례가 있어서 간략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아무렇지도 않게 도로를 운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반드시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고 당시 상황은 자동차 운전자가 편도 이 차로 중 일 차로로 운행 중이었고 반대편 차선에서 탑승한 채로 중앙선을 넘어오는 자동차와 충돌한 사고입니다. 사고 도로는 주택가가 밀집하여 있어 무단횡단이 종종 일어나는 곳입니다. 사고 당시 자전거 운전자도 별다른 생각 없이 해당 도로를 횡단 중이었고 자전거가 중앙선을 넘어서자 자동차와 충돌하였습니다. 다행히 도로가 편도 이 차로이긴 하지만 양쪽 갓길에 차량이 주정차되어 있어 해당 차량의 운행속도가 삼십 킬로미터 이하였으므로 자전거 운전자는 크게 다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일 차 충돌 후 발생하였는데요. 자동차 운전자가 충돌 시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지만 당황하여 엑셀을 밟아서 가속이 된 상태로 백 미터 전방에 있던 전봇대를 받고 차량 운전자가 부상하였습니다. 자동차 운전자는 이 사고로 압박골절 십이 주의 중상의 진단을 받고 척추체를 고정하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이 경우 누가 가해자이고 누가 피해자일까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자동차가 더 크고 위험하니까 자동차가 가해자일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도로교통법 제이 조 십칠 항에 보면 차란 자동차, 건설기계, 원동기장치 자전거, 자전거 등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경우에는 자전거를 자동차로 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해당 사고는 차와 차가 충돌한 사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가는 중에 사고이므로 자전거는 차에 해당이 되고 차가 도로를 가로질러 중앙선을 넘어간 상태에서 발생한 사고이므로 중앙선 침범 사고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자전거가 가해자가 되고 자동차가 피해자가 되는 것입니다. 보상 관계에 대해 설명드리면 자전거는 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무보험으로 자동차 운전자는 자신이 가입한 무보험 자동차 상해나 자동차 상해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알고 계셔야 할 것이, 자동차 운전자는 자신이 가입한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받으면 끝이지만 보험회사는 보상 후 자전거 운전자에게 구상을 합니다. 도로에서 자전거를 타는 행위는 이처럼 큰 손해를 야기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전거와 자동차 사고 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내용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특히 자전거를 타고 도로를 건너다 문제가 야기되지 않도록 주의할 것을 당부드리며 이십 년 경력 손해사정사의 보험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